얼마 전에 친구랑 제주도 여행 갔다 왔는데요. 가보니까 516도로 되게 무섭다고 해서 516도로 한번 가봤습니다. 근데 516도로보다 더 무서운 구간이 따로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먼저 516도로부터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더 무서운 구간이 어딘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가서 저녁에 하실 거 없으신 분들은 차 끌고 한번 쭉 돌아보시면은 색다른 경험 되실 것 같아요. 자, 지금 보시는 이 경로가 516도로인데요. 516도로에는 좀 약간 무서운 이야기가 있다고 해서 그래서 더 무서운 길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 516도로가 일제시대 때 강제징용된 조상님들이 노동을 여기서 착취당했다고 해요. 물자를 나르거나 그런 부분에 있어서. 근데 그 이후에 실제 이 길에서 손에 도끼를 든 남자 어린아이를 봤다는 얘기가 많이 들렸대요. 실제로. 그래서 밤에 여길 가면 굉장히 무서워요. 근데 생각보다 구간이 되게 짧고 저희가 516도로 타고 그 다음에 성산읍에 숙소가 있어서 그쪽으로 가려고 하다 보니까 새로운 경로를 들어가게 됐는데 여기가 실제로는 더 무섭더라고요. 바로 여기 동그라미 친 부분입니다. 이쪽을 따라서 성산읍으로 가는데 이쪽 길이 진짜 무서워요. 정말 장난 아닐 정도로 무서운데 저녁에 시간이 좀 많이 남았다 하면 516도로만 돌지 마시고 이쪽 한번 타고 쭉 가보세요. 성산읍까지 거의 외진 길인데 장난 아닙니다. 낮에 가보니까 진짜 아름다운데 정말 밤에는 불빛 하나 없고 그냥 516도로보다 도로 자체는 한 3배 정도 더 무섭다고 보시면 돼요. 대신 운전은 조심조심 운전하시고 한번 여기도 돌아보세요.